네, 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어 볼 종목 우진엔텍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왔고요. 우진엔텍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월 31일 날 이 음봉이 발생한 날에 마지막 저점 구간에서 바닥 구간에서 매수 진행되어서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우선 현재 우진엔텍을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상한가까지 도달한 이 종목 다시 한번 신고점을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상승을 하게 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많이들 고민하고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1월 31일 매수를 했을 당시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31일에 개장 전에 미리 핵심 스윙 종목이라고 우진엔텍 이야기 드렸고요. 매수가 17,500원 이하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매수할 당시에도 상장 이후 연이은 상한가로 인해서 1월 26일부터 투매 물량 나오고 과도하게 낙폭 과대 구간이라고 현재 따로 악재 없을 뿐더러 아직까지 재료가 남아있다. 2월 중에 발표가 될 체코 원전 수주 관련 일정이 남아있다. 그리고 3월 초까지 보유할 수 있는 시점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스윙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이 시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신다면 분봉으로 보셨을 때 이 1월 31일 마감장쯤에 매수가 진행이 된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 1월 31일 마감장쯤 돼서 17,500원 이하 매수가 밑으로 들어오면서 홀딩된 거 확인되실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손절가 15,000원이라고 했지만 종가 기준 15,000원이라고 했기 때문에 바로 그 다음날 추가적인 하락으로 15,000원 손절가 라인을 깼지만 크게 반등 나와주면서 당일에 다시 한번 종가 기준으로 손절가인 15,000원을 깨지 않고 보유된 지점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홀딩을 해서 30,000원까지 그대로 수익을 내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 약 70% 가까이, 70% 가까이 수익을 내고 나왔던 부분에 대해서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도 우진엔텍에 대해서 단순히 낙폭 과대, 수급만 보고 차트만 보고 절대 아닙니다. 수급과 차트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체코 수주 일정, 재료에 대한 분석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아직까지도 3월 달에 공개 예정인 기사, 재료가 남아있는 점 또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모두 체크를 하고 각 증권사별로 개인들이 알기 어려운 세력 물량에 대해서 세력 매집 물량에 대해서 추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각 증권사별 각기 다른 애널리스트 분들과 펀드 매니저들 통해서 총취합을 하고 오차 범위를 최대한 줄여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우진엔텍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현 시점 앞으로 신고가를 써내려 갈 종목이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너무나도 어려우실 겁니다. 혼자서 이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우진엔텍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이 자료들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이뿐만 아니라 아까 보여드렸던 스윙 종목들을 포함해서 핵심 스윙 종목들과 제가 개장 전에 미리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종목들에 대해서도 현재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나도 지금 주식시장 어렵게 힘들게 견디고 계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100% 무료로 이 스윙 종목들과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오늘 진행되었던 시가 매수 종목들 어떻게 수익 냈는지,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최근 스윙 종목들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top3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오늘 시가 매수 종목으로 진행되었던 종목들 지금 바로 보여드릴 텐데요.
꾸리오라고 제가 문자 발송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고요. 박영재, 제 이름 세 글자 등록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오늘 2월 7일이었던 8시 46분 개장 전에 211분에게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 매수가 진행된 종목은 에코프로와 파워로직스 그리고 플레이디까지 이렇게 세 종목 매수가 진행이 되었고요. 당연히 모두 다 시가 매수하고 목표가와 손절가 그리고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렸고요. 여기 제가 보시게 된다면 금일 개장 전 이슈 확인했을 때 이렇다 할 섹터가 없기 때문에 개별 종목 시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개별 종목 위주로 종목들이 흘러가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우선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시가 매수 이후 목표가와 손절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실 텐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당연히 시가 매수 이후 시가 밑으로 내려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손절가 이탈 당연히 없었고요. 그리고 목표가였던 59만 7천원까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약 13% 가까이 수익이 나신 게 확인이 될 겁니다. 액면 분할이 진행되면서 13% 가까이 상승을 해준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늘 해당 재료, 제가 이야기해 드렸던 재료를 토대로 13% 가까이 수익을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파워로직스도 보시게 되신다면 파워로직스도 시가 매수 이후 당연히 오늘 손절가 이탈 없었고요. 그대로 목표가였던 13,500원까지 여기 보시게 된다면 16% 가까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아쉽지만 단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안전하게 확실히 올라갈 수 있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셔야지 여기서 애매하게 고점 노리겠다고 머리 꼭대기에서 팔겠다고 목표가를 올리게 된다면 목표가 도달 못했을 경우에 결국에 가지고 있던 수익 모두 반납하는 결과들이 많이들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마지막으로 플레이디도 확인해 보신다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 강하게 상승을 해주면서 제가 시가 매수 이후 목표가로 말씀드렸던 7,250원까지 바로 도달해 주었습니다. 대신 여기에 보시면 수익률 자체가 8%대, 9%대 확인이 되실 텐데요.
앞선 두 종목에 비해서는 수익률 자체가 작아 보이실 수 있지만 평균적으로 단타를 챙겨갈 때는 8%에서 10% 부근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다고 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10%가 넘는 수익률에 눈높이가 맞춰 있다 보면 과한 욕심이 생기게 되고 그 때문에 오히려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조차도 모두 수익을 반납하고 나오는 결과가 생깁니다. 이 플레이리만 보시게 되더라도 7,250원 구간에서 충분히 저항이 발생하고 또는 눌릴 때는 지지가 발생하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매도를 하고 나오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이렇게 당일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는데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문자 보내주셔야겠죠. 숫자 5번과 함께 단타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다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시가 매수 종목들 어떻게 매수하셔야 되는지, 종목 선별은 어떻게 하는지까지 제가 모두 숨김없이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꼭 문자 보내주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아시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계좌 속에 빨간 불로만 가득 채우셨으면 좋겠고요. 가장 중요한 이번 스윙 종목들, 지금까지 스윙 종목들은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 12월 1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12월 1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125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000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22,000원에 도달 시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6,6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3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12월 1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7,200, 7,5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22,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200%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50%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40,300원까지 4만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12월 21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14,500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23,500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50% 매도, 50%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23,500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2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8시 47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1월 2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15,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3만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1차 목표가였던 3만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100% 가까이 92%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3만원 도달 이후에는 3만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50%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100% 넘어가는 150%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